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
왔어요.
예, 유튜브 보고 참 감동도 많이 받고 또 뭔가 바뀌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러 가지 공약이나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그냥 보통 그 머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내일 마치 이제 조카 결혼식이 있어서 하루 일찍 들어와서 좀 마치 토요일이기 때문에 직접 한번 강의를 들어보고 싶다, 뵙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왔습니다.
일본에 좀 많이, 많이 좀 선전해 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앉으시다. 예, 여기는 우리 이제, 여기가 광주지요.
여기 광주고 진도.
여기는 진도, 어머니는 진도고.
어머니.
아이고, 그래도 한 말씀? 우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여기는 진도에서 오셨어요.
정말로 보고 자꾸 자고 그래요. 왔어요. <laughs>
<laughs> 그래요. 아유.
반갑습니다. 광주에서 온 김장수입니다.
예. 아,
저는 허청준님을 17대 통일로
여러분.
아이고.
제가
네, 카메라.
저는 나름대로 광주에서 활동을 좀 했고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저희 집으로 이제 초대를 많이 해서 이제 보게 합니다. 근데 요번에 마침 한 일주일 전에 저희 어머님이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좀 보여줬더니 완전히 어디 밖에 나가지도 않고 일주일간 지금 계속 그래서 이제 진도가 저희 집이거든요.
<laughs>
근데 내려가시려다가 한 번만 보고 갔으면 쓰겠다 그러고서는 오늘 저희 부부와 같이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우리 허청준님 대통령 당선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된다면서 앞으로 아주 진도에 가서 굉장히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는 <laughs> 올해 80세인 우리 저희 어머님입니다. 어쨌든 여러모로 반갑고요. 우리 가정에 이렇게 뜻깊은 날이 또 우리라고 생각도 못해왔지만 우리 허청님 모든 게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주 그냥 150살까지 사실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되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이 가계부채의 이자 증가 속도가 이게 핵이 분열하는 그 속도에 비슷합니다. 핵폭탄. 그러니까 이자를 제때 못 내는 신불자.
아니면 또 신용등급이 낮은 사람, 또 아니면은 급전을 빌린 사람들, 사채, 제3금융권 뭐 이런 그 이자가 연체되기 시작하면은 복수로 늘어나는데 그 속도가, 이 복수 속도가, 이자 늘어나는 속도가 이 부자들이 은행에 내는 이자가 2%라고 그러면은 여기는 40% 정도로 늘어나요. 속도가. 이게 핵분열이야. 핵폭탄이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 1500조가 웬만큼 사는 사람들도 집이 은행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자가 신용등급에 따라 이제 다르긴 한데, 신용등급이 낮은 사람에게 덤태기를 씌우는 거야. 그래서 은행이 유지되는 거는 대기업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자 받는 것보다 못 사는 사람한테 셀이 막 복리로 막 이자, 연체 이자 막 받아내는 그런 걸로 그 사람들이 보너스를 은행장이 말이야 150억씩 막 100억씩 받아가는 거야, 월급을. 그 말이 됩니까? 그래 은행이 막 흑자를 내는 거야. 그러니까 은행들이 하는 일이, 그래도 우리가 말하는 제3금융권도 은행은 은행인데 이 사람들이 융자를 줬다가 그 융자를 제때 못 내면 이자가 복리로 늘어나는데 그 이자율이 문제야. 제때 못 내면 이자율이 엄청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자를 못 내는 사람은 좀 이자를 깎아줘야 되는데 반대로 이자를 못 내면 따따블로 올려버려요. 그러니까 물론 그걸 내려고 또 사채 빚을 내서 또 이자를 갖다 내. 그럼 또 이자에 이자에 이자가 복리가 붙는 거야. <laughs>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 서민 부채가 문민정부 와가지고, 아니 박 대통령 있을 때 100조도 안 되던 서민 부채가 문민정부 와서 왜 이렇게 급속도로 늘어났냐 이 말이야. 급속도로. 200조에서 갑자기 800조, 800조에서 갑자기 1500조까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국민들이 돈을 벌어서 먹고 살지 않고 집을 잡혀서 은행의 돈으로 먹고 살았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경제를 뭐 했어요? 경제를 파탄시킨 거예요, 파탄. 그래서 국민경제 파탄 책임을 물어서 나는 대통령 되면은 뭐 한다고요?
정치 지도자, 경제 파탄, 파탄제 적용 3,000명을 입건시켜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가지고 뭘 묻냐면 민형사상 손해배상을 해. 알겠죠? 그러니까 형사적으로 책임 묻고 민사적으로 그 사람들 재산이 몰수되는 거야. 정치인들이 지금 정치인들의 재산 증가 속도가 작년에 이 서민들은 재산 증가가 있었을까 없었을까요? 마이너스로 증가했는데 이 사람들은 거의 다 돈이 증가한 거야. 무슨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앞뒤가 안 맞고 나라가 망해가는 징조야. 이 사람들 재산 증가 속도와 부자들이 여기 내 부자들의 재산 증가 속도는 그거 안 넣어놨는데 요 있네. 부자들이나 정치인들의 재산 증가 속도는 아무도 못 따라가요. 따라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중산층과 서민들은 재산 증가 속도가 거의 다 마이너스야. 밑으로 내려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누구 걸 뺏어갑니까? 서민들 걸 다 뺏어가는 거예요. 국가 예산 400조가 얘들의 용돈이야. 얘들 용돈. 정치인들의 자기 지역에 표 얻기 위해서 가져가고 또 뭐 각 지자체 단체장은 뭐 하느냐. 아주 여러분들은 지자체 그 아주 일본이 지자체를 우리보다 늦게 했어요. 또 일본이 지금도 간접 간선이고 미국도 간선제인데 우리는 민주주의 하고 있고 100% 민주주의 하고 100% 지자체 하는데 이런 나라는 망합니다. 일본이 아직 금융 실명제 안 해요. 그런데 우리는 금융 실명제 해가지고 경제 파탄 나버렸어요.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